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오늘 포스코DX를 보실 건데, 자, 우주기업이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에요? 바로 테슬라인데, 자, 요즘 많은 분들이 우리 포스코DX가 아직도 2차 전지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와 연관성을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옛날 방식이에요. 이게 바로 뭐 2023년도 그 정도의 여러분들 테슬라를 바라봤을 땐 2차 전지 기업이자 전방 기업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당연히 뭐 이걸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테슬라는요, 2차 전지와 함께 전기차에서 우리 세계 시장을 석권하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전기차 뭐 기업은 아니다? 이건 아니지만 이제는 테슬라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밀고 올라가고 목표가가 상향 조치되고 하는 모든 것들은 테슬라가 단순히 2차 전지이자 전기차 기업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최근에 여러분 테슬라 주가가 2% 하락을 했습니다. 누구 때문이었냐면 바로 이 트럼프 때문이었죠. 실제 트럼프의 줄을 잘 쓴 머스크가 우리 도지 수장이 됐어요. 도지 수장이 뭐예요, 여러분들? 맞아요. 여기 기사에도 나오지만 정부 효율부의 수장까지 맡아내면서 우리 테슬라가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테슬라의 손을 잡아준 트럼프가 어떤 얘기를 했죠? 야, 전기차 지원 끝낼게 라는 소식 속에 어떻게 됐다? 테슬라가 엄청난 하락을 보여줍니다. 무려 2%고요. 하루에도 6천억이 좀 날아가는 모습들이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은 우리 나스닥 차트를 좀 보여드릴 겁니다. 나스닥 선물 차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100, 미국의 기술주 100개 기업을 지수로 상장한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 여기에는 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구글, 뭐 아마존 이런 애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테슬라까지 들어와 있는데 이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나스닥 차트가 다시 한번 고가를 갱신하기 위한 발돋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 기사에서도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테슬라가요, 지금 전기차 보조금 폐지 2% 밖에 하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에 먼저 눈을 띌 수 있겠죠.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에서 가장 큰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게 누구예요? 테슬라입니다. 이 테슬라가 미국 정부 보조금만 해도 매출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엄청난 혜택을 받는 게 테슬라예요. 그런데 이런 테슬라가 트럼프 대통령이 또 배신을 때렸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번에 전기차가 하락하는데 2%밖에 하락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리비안, 루시드 똑같이 전기차 회사들은 6%씩 하락했는데 테슬라는 고작 2% 하락했다는 거예요. 자, 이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그렇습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매수 후 보유하겠다라고 하는 첫 번째 1순위 추천 종목으로 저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뽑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다 여러분들? 바로 인공지능 로봇 기술이고 인공지능 로봇 기술과 테슬라는 우주산업까지 지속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이제는 뭐다? 테슬라가 단순히 2차 전지로만 보셔는 안 되겠다. 자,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포스코 DX입니다. 여러분들 포스코DX가 지금 단순히 2차 전지 기업이다. 자, 그러면 더 큰 하락을 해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 포스코 그룹주 중에도 여러분들 엔텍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포스코 퓨처엠, 뭐 대표적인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죠. 또다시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시장입니다. 그런데 우리 포스코 DX는 뭐다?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저점을 지켜주는 divergence가 뜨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무엇보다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들어와 주면서 뭐다? 저점임을 확신을 가져주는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지속적인 우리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서 포스코 DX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뭐 3개월 전에도 말씀을 드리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실질적인 대응 도와드리도록 여러분들 영상에서 무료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이 아직도 많이 골머리를 삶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계좌 회복하면서 여러분들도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영향력을 그분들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주가가 급등할 때 또 같이 영향력을 또 발휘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도 해볼 수가 있는데, 또 중요한 건요, 그런 여러분들께 우리 그냥 이 영상만 따라 보고 계시면 실시간 대응이 좀 어렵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도 여러분들과 함께 도와드리면서 이 소통방 안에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여러분들 공개해드리고요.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따라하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포스코 DX에 대한 실시간 대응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XM이란 종목을 같이 매수를 좀 했거든요. XM이란 종목 3% 정도 수익 구간 나왔는데 여러분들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저는 이렇게 공개시켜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좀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전 여러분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거짓말 칠 이유가 없고 거짓말 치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매매 내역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모의 투자자들 말고 실제 계좌를 매매한 사람들만 보여드릴 수 있는데, 매매 내역 보시게 되면 뭐다? 급등 후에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고요. 자, 3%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했고, 매도 이후에 본전에서 컷하면서 오늘 3% 수익 구간 챙긴 걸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는 단타 매매로, 수익 매매는 수익 매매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안에서만 제 번호를 말씀을 좀 드리면서 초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들어오신다? 여기 제 번호 010-8115-5112 문자로 네, 포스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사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산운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을 말씀드릴 의무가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다 라고 생각하면서 책임감을 가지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쉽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바꿔나가시고 오랫동안 저와 같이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포스코 DX는 어떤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분기보고서에도 우리 주요 제품은 어떤 제품이에요? 엔지니어링으로 엄청난 매출을 올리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요약재무제표를 봤는데 이런 덩치 큰 기업이, 정말 큰 덩치 큰 기업이 2022년도에 2023년 1월 1년 만에 얼마큼 불려요? 여러분들 현금을요? 바로 2배입니다. 여러분들 현금이 300억을 벌었어요. 300억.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현금을 300억 벌었어요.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자, 2023년에서 2024년 9개월 만에 얼마 벌어요, 여러분들? 무려 2배를 법니다. 600억을 법니다. 여러분들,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이 어디 있어요? 자, 이런 기업이 이런 발돋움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은 뭐예요, 여러분들? AI를 채택했기 때문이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요 제품 엔지니어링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런 기업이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게 뭐였어요? 연구개발 활동을 보게 되면 자동화 솔루션과 함께 어디에요? AI 기술센터 1월 2일부터 격상해서 아예 별도로 개발하고 있는 게 AI 기술센터예요. 가장 많은 사람을 배치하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포스코 DX가 이렇게까지 도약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AI 때문이다. 무슨 말이다? 특허다. 여러분 특허가 뭐다? 그렇죠. 라이센스다. 라이센스가 뭐다? 그렇죠. 돈 되는 영업이다. 무슨 말이다?
현금 흐름표를 보시게 되면 영업활동 현금 흐름 보세요. 작년 3분기와 이번 3분기 몇 배예요? 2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업을 하면 할수록 돈을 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개발할 때까지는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게 뭐예요? AI 자동화입니다. 스마트 공장인데 개발해놓고 나면 뭐예요? 특허와 라이센스 비용으로 그냥 원가 없이 어떻게 된다? 돈 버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엄청난 상승을 거듭했지만 여기서도 중요한 건 2024년도와 2023년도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2차전지 캐짐이 들어왔습니다. 자, 2차전지 캐짐 속에서도 유일하게 포스코 내에서 상승한 기업이, 성장한 기업이, 돈을 번 기업이, 마이너스가 나지 않은 기업이, 영업이익 증가된 기업이, 당기순이익이 증가된 기업이, 매출 극대화된 기업이, 2% 성장성을 인정받은 기업이 어디 기업이라고요? 포스코 그룹 내에서 유일하게 포스코 DX다 라고 여러분들께 첫 번째 조건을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자, 이 매출이요, 여러분들. 근데 어디서 악재가 터져 나오냐면 최근에 대규모 집단 공시 내용을 보게 되면요, 우리 여러분들께 국내 회사 간 주요 상품 관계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포스코 DX가 포스코, 포스코 EC, 퓨처의 뭐 리튬 솔루션 얘네들과 함께 엄청난 매출을 계약을 합니다. 무려 2,520억입니다. 자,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분기보고서의 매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요약재무제표의 매출액을 보시게 되면 1조 1천억 원입니다. 여기에서 수주액만 2,500억이에요. 어디에서? 맞아요. 내부 매출에서. 무슨 말이에요? 매출액의 현재 실제로는 90%가 외부 매출이 아니라 내부 매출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역발상 투자가 중요한 겁니다. 90% 악재가 해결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여러분들 되셔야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맞아요. 바닥 잡는 이런 시그널이 나올 때 어떤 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은 그렇습니다. 지금 포스코가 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알고 계셔야겠죠. 자, AI와 로봇에 힘을 준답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포스코dx 수장 신민석 대표가 AI 로봇의 10년 앞을 내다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최근에 우리 뭐예요? 엔비디아, 여러분들 잭슨 황 누구예요? AI에서 가장 큰 호재를 받고 있는 GPU를 만드는 잭슨 황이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제는 로봇과 함께 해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정말 대거 급등을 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두산 로보틱스 이런 종목들도 급등 이후에 맞아요. 고가 놀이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고, 엔젤 로보틱스 이런 종목들은 지속적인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삼성이 투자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뉴로메카는 어떨까요? 뉴로메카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뉴로메카 투자한 기업이 누구예요? 바로 포스코dx, 포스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제 완전히 대기업들이 로봇과 함께하는 삶을 위해서 투자를 미친 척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AI를 통해서 이미 시장에 진출되어 있는 포스코DX가 다른 기업들보다는 더 빠른 실적을 거듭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감에 올라가는 주가는 지금 중간에 저점을 잡고 있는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AI와 여러분들 로봇이 왜 중요해요? 제가 아까 방금 신민석 대표가 이걸 왜 강조해요? 바로 AI와 로봇이 외부 매출 중에도 뭐 물류 창고라든가 물류 허브, 지금 누가 짓고 있죠? 인천공항. 이런 애들의 수주가 들어온다, 외부 매출이 들어온다. 그러면 AI 로봇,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돈 버는 일인데 이 돈 버는 애들이 외부 매출까지 끌어오네. 그러면 급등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 게 누구다? 포스코 DX다. 거기에 AI 로봇 테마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다. 그런데 그 기업이 기술적으로도 내려간 폭이 아직 몇 퍼센트나 급등을 못했다? 이제서야 고작 반등 10몇 퍼센트밖에 못했어요. 12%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가야 제대로 된 반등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 짚고 23,600원까지 올라가는 28% 정도의 상승구간이 나와야지만 진짜 반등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략적인 24,000원 부분까지 올라가는 게 포스코 DX의 보다 첫 번째 상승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24,000 구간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눌림, 다시 한번 급등했을 때 3만원 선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게 뭐다? 우리 포스코 DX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요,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가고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올 때 같이 매수하면서 내일 분명한 이런 양봉이 나올 때 여러분들은 놓쳐선 안 되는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이 되셔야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를 들으면서도 아직도 불안하다 그러신 분들은 시나리오와 자기만의 매수 매도 기법이라든가 기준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무가내로 내려오고 있는 이 추세를 그냥 버티지 못하고 매수하고, 맞아요, 손절 나가고 또 매수하고 손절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살아있는 이 주가는요, 여러분들이 대응, 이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실제 매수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수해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중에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투자하신다? 그런 분들께 제가 이 소통방을 초대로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좌를 차곡차곡 쌓아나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아직도 혼자서 매매하면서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계신다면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포스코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린다는 점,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먼저 작은 실전, 여러분들이 먼저 손을 내밀어줘야 제가 여러분들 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늦지 않게 손을 내밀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공부하고자 하는 우리 여러분들께 한 종목 제가 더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종목이냐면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한 종목 어떤 종목이었죠? 하이젠 R&M 12월 달에 잡고 1월 3일 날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하면서 히든 종목으로서 66% 수익권 챙겼는데, 저는 거짓말 안 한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1월 3일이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이젠 R&M 18,000원 아래에서 66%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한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다음 종목입니다. 바로 1월 달에 매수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히든 종목인데, 이번에도 약 1개월 정도, 1개월 정도 기대하면서 80% 정도 수익 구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지만 어떤 종목이든 시가총액이 무거워서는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급등 종목은 급등 종목일수록 드리블이 충분히 쉬울 수 있는 유통 비율이 적당한 기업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기업이 저점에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외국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자, 이 미친 매수세가 또 중요한 건 뭐예요? 바로 테마겠죠. 어떤 테마예요? 우리나라는 죽었다 깨나도 2차전지 반도체는 계속 돌고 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다시 반도체 장비주로 들어오고 있는 이 수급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는 이 종목 놀랍죠. 그런데 차트를 보면 이렇게 삼각수렴의 꼭지점에서 뭐 발산이 나왔는데 개미털기 구간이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마지막 시세 폭발전 기회를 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폭등전에 매집봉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여러분들 지속적인 삼각수렴에서 의미 있는 수급들이 터져 나오고 있더라 라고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 종목 하이젠 R&M 다음 종목으로서 반도체 테마 종목으로 이 히든 종목 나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네, 방금 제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과 비슷합니다. 제 번호 010-8115-5111 문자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또 중요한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무리 히든 종목이어도 제가 어디서 잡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자리에서 잡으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 타점이 참 중요하더라. 이 매수와 매도 타점 나와 함께, 저와 함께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잡아가면서 소통방에서 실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소통방, 이 대표의 매매 타점 소통방에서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히든 종목도 잡아가고 있으니까요. 이 종목 나도 한번 공부하고 싶습니다. 나도 한번 잡아보면서 이렇게 수익 구간 극대화하면서 계좌 불려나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일확천금 번다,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러신 분들은 절대 문자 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곡차곡 매매하시는 거 절대적으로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네, 영상 좋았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은 2025년 우리 복 많이 받으실 거고요. 돈 정말 많이 벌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의 한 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쳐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